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매운맛을 알려준 맛 매운맛 연구소의 맵피디입니다. 어, 오늘 제가 도착한 곳은 바로 시흥시청인데요. 어, 시흥시청에 오게 된 이유는 어, 저희가 이제 닭을 또 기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삼백 마리를 시흥시 안에 있는 관내에 있는 어, 일 퍼센트 사회복지재단에다가 이제 기부를 하기로 해서 오늘 대표님이랑 이제 시장님이랑 복지재단에 어, 이제 관계자분이랑 같이 와서 닭 기부 전달식을 이제 할 예정이고요. 어, 내부 촬영 같은 거는 좀 제한이 돼 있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입구에서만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머지는 이제 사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일 퍼센트 사회복지재단을 통해서 시흥시청에서 주관하는 시흥시 닭, 사랑의 닭 전달식은 끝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일 퍼센트 복지재단에 계신 그 관계자분들께서 직접 닭을 이제 요리하셔서 삼계탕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오늘 이제 의료재단에다가, 또 의료기관에다가 마지막 전달까지 다 끝나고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되게 많은 행사를 또 이제 진행해 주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좀 민감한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지금 코로나십구로 많이 이제 도움을 주시고 힘내시는 이제 의료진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들 힘내시고요. 네, 오늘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는 옥상에 위치한 제 개인 헬기장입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보시면 여기에다가 시간이 너무 막 없어갖고 급하게 또 전달해야 돼서 제 개인 헬기를 또 불렀거든요. 그래서 이 헬기를 타고 저희 이제 복지재단을 통해서 의료진 분들에게 이제 삼계탕을 전달하러 갈 겁니다. 그, 네, 기사님한테 이제 연락을 했으니까 좀 있으면 이제 좀 도착할 거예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